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오늘 천안 와서 어, 사장님 인사를 드리셨는데요. 어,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이 천안시 어, 주요 상권들을 한번 돌아볼 계획입니다. 사실 뭐 자주 와볼 기회도 없었고 어, 천안의 상권이라든가 이 지역 경제에 대한 소식들은 어, 자주 접한 적이 없었는데 어, 그래서 좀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천안에서 이렇게 프랜차이즈 사업을 또 하고 준비하고 계시는 또 사장님 또 입을 통해서 어, 지역의 상권들, 뭐 현재 모습들, 또 앞으로 또 미래의 흐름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접 사장님 또 운전도 해주시고 상권도 소개를 또 해주신다고 하시니까요. 쭉 돌아보면서 어, 현장의 모습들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닝구티비, 닝구티비 떠오르는 또 유튜브계 샛별들이죠. 예, 함께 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사장님 어디로 가시는 건가요? 지금 가시는 곳들을?
네. 천안에 터미널 상권이 있어서 거길 먼저 보여드리려고 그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음, 터미널.
예, 예.
그럼 터미널 상권은 원래 이제 구도심에 먼저 생겼던 상권인가요?
원래 있었던 그 상권이긴 한데 오히려 역전에 그 전철역이 들어오면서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생각만큼 크질 못하고 터미널이 오히려 계속 커다 보니까 이제 이쪽에 많이 몰려 있어요.
어, 음, 음, 음,
여기 때문에 이제 천안역 상권은 거의 다 죽었고 이제 그 뭐 실내로 천안역 쪽에 이제 뭐 그 중국 관련된 이제 상점들이 많이 생기는 거 보면은
음, 음, 음. 아, 중국이면 외국인 노동자들?
예, 예, 그래서 그쪽 지역이 많이 이제 죽고 이쪽으로 많이 이제 옮겨가지 않았나.
이렇게 많이?
그래서 먼저 거길 먼저 보여드리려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뭐 천안하면 뭐 삼성 또 대기업 또 일자리들이 많이 좀 모여 있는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좀 어떠신가요? 경기가 좀 잘 돌아가는 것들도 장사하시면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아무래도 아웃소싱 업체들이 또 제 많이 있는 지역이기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인력을 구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이쪽은 뭐 코로나 대비해서 큰 타격은 있다고는 많이
음,
약 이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안 들어요. 예.
음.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뭐 구직, 구직난에 좀 허덕이고 있는 그런 업종들이 많으셔서, 네, 네,
뭐 외식업 같은 경우도 사실 사람을 좀 구하기가 힘들어서 뭐 평균적으로 여기서 급여는 어느 정도?
네, 네. 여기 그래도 원활하게 구하려면은 이백팔십만 원 선 이상은 쓰셔야, <laughs> 예.
아, 이백팔십만 원? 아,
웬만큼 좀 되는 데는 이백팔십에 또 주 오 일 근무하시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주에 이틀 쉬는 데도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네.
그러면은 다른 지역보다는 뭐 이렇게 인건비가 상당히 좀 높게 좀 지급을 해야 되나?
네, 굉장히 높은 편이죠. 왜냐면 이제 그 삼성이라는 대기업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이제 여러 가지, 뭐 예를 들어서 근로수당에 외 근로외수당 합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급여가 이제 삼백만 원이 넘어가죠.
음, 음. 삼백만 원이 좀 넘어간다고요?
예, 그래서 소비성이 좀 굉장히 강한 도시예요.
어. 아, 그러면 여기서도 뭐 일 인 가구 또 젊으신 분들 뭐 직장들 많은데 월급을 한 뭐 삼백만 원 정도 이상 되는 정도의 이게 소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만큼 좀 이렇게 소비라든가 이런 것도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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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씀씀이가 굉장히 높은 편이죠. 아무래도 어린 친구들이고 그렇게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먹는 거나 이렇게 쓰는 거 이런 쪽으로 예, 예, 아끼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음, 음, 아끼지 않나? 아,
서울보다는 상권이 좋은 편이라고 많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요. 맞 여기 보니까 그 유명한 또 개그맨 우리 또 이봉원 씨가 했던 이게 봉짬뽕.
예. 네. 예, 봉짬뽕 이따가 두정동 쪽으로 가면 거기서 봉짬뽕 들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음. 아, 봉짬뽕.
네, 예, 예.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잘, 잘 아시죠, 이봉 씨?
<laughs> 네, 좋아하는 네, 개그맨입니다.
그, 예, 저도 이렇게 좀 봉훈이 형 잘 아는데요.
네네. 아, 예.
봉훈 형이 저를 잘 몰라요. 티비만 봐서.
네.
이게 뭐 서울에 계셨던 분들도 이 천안에 또 오히려 더 이 자영업 창업으로는 어 이렇게 또 기회의 땅이다라고 할 정도로.
네. 네. 예, 오히려 일부러 찾아 내려오시는 거 보면 어, 어디서 그런 정보를 얻으신지 몰라도 저는 오히려 어, 놀라죠.
음, 음, 참 신기하네.
그 정보력을 등에 업고 여기 와서 좋은 자리에서 장사를 하고 계신 거 보면 확실히 서울의 웬만한 상권에 절대로 뒤지진 않습니다.
음, 네네.
예.
참 신기하네요. 이게 자영업 정말 이렇게 많이 코로나 때문에 또 경기 침체 뭐 영향 때문에 다들 힘들고 또 폐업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천안은 이게 말씀 들어보고 이렇게 돌아봐도 뭐 좀 다른 나라에 좀 와 있는 것 같은.
네. 네, 네. 네. 조금 다르, 많이 다릅니다. 네, 이쪽 그렇고.
아, 참 신기하네요.
예.
네.
좀 말씀드리면 알지만 여기 지금 이제 터미널이거든요.
음. 여기가 터미널.
예, 이 오른쪽이 터미널이고, 요 안쪽으로, 이 왼쪽 안쪽으로 이제 상권이 형성이 돼 있어요.
네네. 음. 아, 이쪽으로, 이쪽이 지금.
예, 예.
네.
네, 여기, 여기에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어린 친구들, 그러니까 대학교에 다니는 친구들이 저 단국대학교에서 스쿨버스를 이용하지 않으면 이제 여기에서 터미널을 이용해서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 수도권으로 올라가는 구조를 갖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 예.
어. 음. 음. 아. 차, 차, 차. 음.
여기 상권에 대부분이 약간 좀 객단가가 좀 낮은 식당들이랑 이런 의류 쪽 매장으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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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가 이제 좀 대학상권 쪽에 가까운 이런- 그런 느낌을 주는 곳이군요.
네네. 대학이랑은 조금 먼데, 천안에 그 열여섯 개나 되는 대학에 웬만한 대학생들이 다 여기에서, 예, 예, 굉장히 많습니다.
음. 아, 천안에 지금 대학교가 열여섯 개나 있어요. 뭐 단국대 알고 있고.
단국대, 선문대, 호서대, 뭐 그 밖에 여러 학교들.
네. 음.
그래서 다 여기 터미널에 모여서 집으로 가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아. 음. 그러면은 여기 하는 출퇴근하는 학생들이 뭐 서울 수도권에서 이렇게 오는 교통이 또 편하니까.
예, 맞아요. 예, 요 터미널 앞에서 실제로 스쿨버스가 이제 운행이 되고 있어갖고 아침에 보면 이렇게 줄이 쭉 서 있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야, 그러면은 열여섯 개면은 학생 수가 그 만 명만 해도 한 십육만 명 가까운 그런 유동인구 고객들이 이쪽에서 풀어진다는 소리네.
예, 네, 다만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그 친구들은 이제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모여서 이제 먹, 먹어도 이제 약간
아,
상추밥 있다, 상추밥.
음.
식당이 조금 객단가 낮은 쪽에 가서 많이 이제 소비하는 이제 성향을 갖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좀 가격대는 좀 저렴하게 좀 트렌디한 뭐 프랜차이즈도 있을 거고, 뭐 그렇게 해서 이제 학생들 그렇게 수요를 좀 맞추는 예, 그런 매장들이 형성되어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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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혹- 그래서 이쪽 안에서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 일단 성향을 보면 여기가 그렇게 잘 되는 그렇게 뭐랄까 좀 말을 좀 조심해서 해야 되는데 이, 이, 이쪽에서는 막 돈을 많이 크게 벌거나 막 그러한 성향은 아니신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아, 근데 지금 보면은 뭐 건물들도 그렇고 뭐 도시계획 구역들 또 상가들도 좀 최신 예, 새거 같은 예, 그런 모습들 보이는데 임대료 이런 것 좀 어떤가요?
네, 네. 요 바로 메인에 거리에 나와 있는 것들은 솔직히 수천만 원까지 올 가는 이제 매장들이 이제 가매장들이 일 층에 이제 포진돼 있고,
여기가 지금 음, 음, 임대료가 천만 원 넘어가는 곳이 있다고. 여기가 이쪽 상권이 어 비싸네.
예, 예, 예. 네, 바로 옆에 보는데 터미널 바로 메인에 있는.
어. 네.
근데 이제 저 안쪽으로 들어간 상권은 일반 음식점을 비롯한 이제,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자영업 상권입니다. 제가 이제 들어갈 겁니다.
아, 지금 이쪽으로 좀 들어가는 게 좀 차이가 있네요.
일로. 예, 네.
여기 지금 안쪽 어, 진입 금지.
진입 금지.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저도 잘 알아.
사장님.
차로는 내가 한번 보지 않았고.
네.
<laughs>
그 천안에 하신 거 맞으시죠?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차로 장난을 치신 거예요?
예, 음, 서울에서 살다 내려와서 <laughs> 조금은 죄송합니다.
예. 예. 참고로 사장님은 지금 이게 천안이 고향이시고 서울에, 서울에서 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네네, 네. 네, 네, 뭐 고등학교까지 나왔는데, 네, 한동안은 좀 없다 보니까 제가 좀 깜빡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한번 이제 보십시오.
예.
여기도, 네네,
여기가 이제 아, 여기를 딱 분위기를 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오고 가는 유동인구 많은 뭐 그런 것 같아요.
네네. 그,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알지만은 이제 중국 간판들이 많이 보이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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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니까 여기 중국 게 많다.
진짜.
예.
외국인 노동자들?
그러니까, 네, 요게 좀 조심스러운 진짜 얘기인데, 저런 중국과 관련된 이제 이런, 이런 이제 상점들이 들어오면서 조금은 원래 있던 이제 있던 점포들이 좀
그렇게? 음. 음.
음,
바뀌는 것 같아요.
야, 다 중국이 되게 많네.
음, 양꼬치.
예, 예, 예.
아하.
음,
어, 진짜 뭐 중국 이렇게 관련된 음식점들?
예, 네.
중국 분들이 하시는 식당들인가요? 어, 어, 뭐 중국, 예, 그러니까 자영업도 어, 외국인들이 또 창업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여기 와서 많이 좀 느껴지네요.
그런, 예, 그런 경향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이게, 이게 실제로 천안역 쪽으로 가면은 저런 게 더 많이 보여요.
어, 뭐 요즘 뭐 하고 있는 마라탕이라든가 훠궈 이렇게 인기가 이렇게 있고 유행했던 것들도 한국 사람이 사장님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현지 분들이 직접 이렇게 자영업 시장에 또 진출하신 분도 많이 계시는군요.
아, 예, 그러니까, 예, 예. 네네. 네네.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예.
네, 여기 다 중국 여기네요, 정말로.
하고 잠깐 여기 이제 카페 골목이 조금 형성돼 있고요.
음, 여기가 지금 두정동인가요?
음, 여기는 신부동이라는 이제 터미널 상권입니다.
신부동 터미널 상권.
네, 네.
네. 지금 여러분은 예, 천안시 신부동 터미널 상권, 예, 핵심 상권 중에 하나인 터미널 상권을 보러, 음, 바라보고 계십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저, 네.
자, 맞아요. 여기 뭐, 여기는 뭐야, 뭐, 여기 뭐라고 하죠? 이게? 노점인가요? 이게?
예, 노점상들인데요.
음.
여기도, 여기 허가 받고 하는 데입니다, 여기는.
허가 받았나 보네.
예, 예.
아, 이렇게 지금 젊은 학생들 지금 시간 한 다섯 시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그 젊은 분들이 좀 유동인구가 보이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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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친구들이 정말로 뭘 먹으러 들어오거나 뭘 사러 들어오는 것보다는 그냥 시간 때우러.
음, 시간대로.
예, 버스 시간도 있고 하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어디, 저기 뭐야, 구- 군단위, 뭐 시골 이렇게 약속 여기 잡아서 여기서 밥도, 밥도 먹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네.
네.
터미널 가까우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긴 하겠는데, 거의 대부분은 이제 귀가예요.
아, 네네.
정말 학교에서 집에 가는, 네, 그 친구들이 많은 지역이에요.
음, 학교, 대학교.
예.
대학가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다, 여기가.
아, 희한하죠. 대학에서 바로 버스를 타고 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쪽으로 나와갖고 놀다 가는 친구들도 있다는 얘기 같아요.
어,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예.
야, 아무튼 이게 두정동에 이 대학교가 천안에 열여섯 곳.
네네.
예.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정말 열여섯 개 이상이라고는 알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규모가 이렇게, 이렇게 많이 이제 있으니까 이렇게 식당들도 많고 주점들 이렇게 많아도 거의
네. 네네.
성경원이.
지금 여러분 보시겠지만 이 자영업 지금 폐업들 다른 지방도시라든가 서울에서도 폐업이 많이 나고 있는데 여기는 거의 임대 문의가 거의 없어요.
음, 음, 음,
찾아보기가 좀 힘든 그런 좀 특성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음.